저는 출근 중입니다. 오늘은 아침부터 비가 엄청 와요.
사장님 전화 왔는데 지금 매장에 있는 스콘 다 사고 싶다고 하시거든요.
또 이걸 해내네. 얼룩스. 어때? 내 나야막치마. 오.
아이스로 한 잔 주세요. 네, 다 드시고 가세요. 네.
다 알지?
아, 많이 굳었네. 타인하지 마세요. 저는 이제 장을 보러 가야 됩니다. 장 보러 고고! 짜잔! 오늘은 제가 너무너무 기다리고 기다리던 장날이라서 이렇게 장 보러 왔습니다. 제가 저번에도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이 배민상회 다들 아시죠? 이제 이거 모르는 사장님은 없어야 됩니다.
오늘도 어김없이 제가 발주를 해야 되는데
오늘은 정말 중요한 날이에요, 여러분. 이 배민상회에서 한 달에 한 번, 딱 칠 일만 장날이 열리거든요. 자영업자로서 이거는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날입니다. 제가 장날을 기다린 이유, 일단 쿠폰부터 받고 받고 받고. 이 쿠폰이 정말 좋은 게 특정 상품에만 딱 적용되는 게 아니라 모든, 모든 상품에 다 적용이 되거든요. 이번 달에는 어떤 물건들이 할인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또 할인을 하면 안 살 수가 없어요. 평소에 배민상회를 썼을 때도 최저가나 할인된 상품으로 좀 저렴하게 샀었거든요. 이 뭐 최대, 최대 팔십칠 퍼센트? 이거는 오늘 저는 아예 그냥 다 사버리겠습니다. 담고 담아, 그냥 다 담아. 담고. 아, 이 정도 할인이면은 미리 사야겠다. 이게 다른 프로모션이나 기획전보다 할인율이 높기 때문에 개이득, 현명한 소비. 이 장날의 묘미, 장날이 한 달에 한 번씩 열린다고 했잖아요. 월별로 테마 할인 상품이 있거든요. 이번 달에는 투 플러스 원. 투 플러스 원이면 다 사고 싶은데 살 거 없나?
이제 저는 결제만 하면 되는데 또 여기에 이벤트가 있어요. 카드 찾아. 아, 체력 딸려. 청구 할인이 있어서 놓치면 안 됩니다. 결제하고 자, 최종. 그리고 저는 삼십만 원 이상을 샀거든요. 이 장날왕 이벤트에 참여가 됐어요. 왕이 될 상. 제발. 맞다. 집 가야 돼. 장보기를 마쳤고요. 이제 집에 갈 겁니다. 오늘도 식자재부터 비품까지 다 샀습니다. 할인에 눈이 멀어가지고 이것저것 샀지만 쿠폰도 받고 할인도 받고 이벤트도 참여하고 오히려 좋아. 아무튼 이번 삼월 장날도 성공! 우리 동료들, 우리 사장님들도 이번 사월, 사월은 또 어떤 혜택이 있을지 모르거든요. 이번 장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영업자 화이팅! 집 가야지.
밀고 나가면 자연스럽게 썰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주시고요. 중요한 것은 왼손으로 움직이지.
뭐야 이거? 이거지. 다이어트용 음식.
여기는 창고고 장날에 샀던 물건들이 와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. 이거는 고 그냥 이것도 시켰는데 삼십이 오니기리 완전 크죠? 저희 배달용으로 나가는 캐리어로 샀습니다. 오.
귀한 바닐라빈이 왔습니다.
음. 피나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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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출근 중입니다. 귀여운 거 보여줄까요? 안 귀엽죠?
곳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것 보세요. 이것 보세요.
야, 두 잔인데 하나 연하게인데 연하게 한 거 다른 잔에 추가해. 안녕하세요.
날씨가 좋아요. 한 달 걸릴 것 같은데?
네?
요거를 해서
글씨 엄청 크게 나오는 거 아니야? 그러면 나는 이 흰색 여백만.
여백을.
요거는 테스트. 이거는 테스트 케이크입니다. 조금 배가 안 고프긴 한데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라즈베리 두 칼협. 아. 오. 와우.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이거지. 너무 맛있어. 별거 아니네. 음.
내 심장이 막 두근두근 터질 것 같아. 눈이 마주칠 때면 미쳐가. 매일 밤 가슴이 터질 듯한 너도 날 똑같이 사랑해줄래? 네가 돌아볼 때마다 고백 연습하는 나. I just wanna make you mine until the end. My summertime. Ah.